아! 아!
Standing on the edge of a cliff, realize there must be more to life than this.
아! 아! 미치겠다 진짜.
Reaching for the stars, traveling so far, like a dragonfly. Just grab my hand from heaven's end with me tonight.
뭐야? 왜? 너도 핵이니? 안녕하세요. 화목토를 담당하는 도스몬입니다. 좀 이상한가? 네, 여러분들의 화목토를 담당하는 도스몬입니다. 오늘은 포친킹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목소리가 조금 쉬었어요. 쉬어서 예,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. 네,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 포친킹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 뭐, 너무 잘못 내렸어. 큰일 났다. 가운데 누구 내렸나요? 창문 깨고 다니기엔 조금 그런가? 석궁이라도 들고 있어야지. 이거 뭐 적어도 반항은 해보다 죽어야죠. 뭐지? 우지라도 껴야겠다. <coughs> 움프가 진짜 근거리에서 힘이 없더라고요. 이번 판은 우지, 킹지 들고 한번 게임 해보겠습니다. 저기 있는 친구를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? 뒤로 가면 만날 수 있지 않을까? 뭐지?
여러분들 갓지 쓰세요. 갓지. 킹갓 우지. 좋다 좋다. 싸우죠. 저기 한번 가볼게요. 진짜 신나게 싸우고 있는 것 같으니까. 발소리 들려서 뭔가 했네. 그냥 보정기로. 뭐야? 방금 보셨어요? <laughs> 보셨어요? 뭐야? 뭔가 빨려 들어가듯이 이렇게. 뭐지? 저 친구가 뛰어오게끔 만들겠습니다. 좀 더 붙어볼까요? 여기가 많이 위험하긴 한데 그냥 도박을 해보는 거예요. 옆에서 저 뭐 편하게 때리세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누워있긴 한데 이 친구를 잡기 위해서 제가 도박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자, 빠꾸르 소리. 네, 기다리는 자에겐 복이 있으리. 앞으로 만나더라도 네다섯
5명.
명이랑은 더 싸울 수 있을. 뭐야? 보셨어요? 사람 떨어졌는데?
뭐지? 나 본 건가? 뭐지? 오늘 진짜 말도 안 돼요. 진짜 목도 쉬고 게임도 신이고. 잠깐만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
오! 야! 야, 난 운전 신들렸다 진짜. <laughs> 뭐야. 바이크를 여기 밀밭에 눕혀두고 본체는 이제 여기서 아마 바이크가 잘 안 보일 거예요. 여기 눕혀두면. 바이크를 타고 계시다면 밀밭을 활용해서 한번 해우소 플레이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밀밭에 이렇게 눕혀두면은 은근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반응하기가 힘들어. 자, 탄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 저거를 굳이 이렇게 쏘진 않겠습니다. 뭐지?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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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냐? 안 맞나? 야, 총알만 날렸죠. 네, 이런 섣부른 판단을. 뭐야 저거? 차야? 저 차 뒤집어져 있는데요? 뭐지? 이런 섣부른 판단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인데요. 뭔가 쏘고 싶잖아. 여기 생각해보면 제 옆으로 바로 지나가는 게 아니면은 사실상 템 수급이 안 되는 곳이라 일단 저 친구 보내놔야겠다.
보낸다는 건 바퀴를 보낸다는 거였습니다. 자, 자기장에 또 이렇게 걸치고 있죠. 부동산 투자 제대로 한 것 같은 느낌인데, 중요한 거는 탄 수급이 되는가. 저 이제 100발밖에 없어서 이제 많이 싸워봐야 저는 3, 4명? 뭐지? 저 얼굴 내밀고 있는 건가? 아, 내밀고 있네. <laughs> 야야야, 문 쪼개지 마. 개박. <laughs> 야, 문 부수지 마. 야, 야, 위협사격 했다 지금. 너 하지 마. 어? 나 미안해. 하지 마. 뭐 저런 애들은 끈질기거든요. 한 번 더 할 가능성이 있어. 근데 제가 카구팔 사운드를 냈잖아요. 안 할 수도 있어요. 아, 이 녀석 카구팔이다. 깝치면 안 되겠는데? 일단 네, 끈기 있죠. 자기장 걸친다. 자, 저 친구 자기장 안 걸치거든요. 복수의 때가 왔다. 자, AR에 4배율 끼고요. 자, 일단 오토를 해둘게요. 혹시라도 누가 붙을 수도 있으니까. 아니, 어? 네가 나한테 싸움을 걸고 지금 무사히 갈 수 있을 거라 지금 생각하는 거야? 저거 움직여지나? 지금 이기고 싶어서 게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셨어요? 아이고, 근데 30초 되면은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3등만 먹어야겠다.
바위에 있구나. 큰일났다. 플레이존 사망. 큰일났어요. 와, 살았다. 네, 저 조끼가 다 터져서. 자, 305방향에 저 친구가 잡았죠. 저 있구나. 어? 뭐지? 재밌게 봐주셨나요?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유튜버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영상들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올 테니까요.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도스몬 이었고요. 저는 목요일에 돌아오겠습니다. 빠이빠이.